지진의 충격은 중국 윈난성, 방글라데시, 라오스까지 그대로 전달됐습니다. 태국에서 확인된 사망자는 세 명으로 늘었습니다. 베이징 이필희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오늘 오후 중국 윈난성 루이리시, 겁에 질려 보이는 시민들이 앞다퉈 골목길을 달려옵니다. 지진의 충격에 놀란 듯 주저앉아 있는 사람도 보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하얀 물질이 떨어져 이들을 덮칩니다. 미얀마에서 발생한 지진의 충격으로 사십 층가량 되어 보이는 건물 옥상에서 돌 무더기들이 한꺼번에 쏟아진 겁니다.
楼没垮，就是外面装修，摆设的东西吗？
外面就嗯装修。
卖的产品掉地上了吗？
골목길 바닥은 잔해들로 가득 차 있고 구조대가 다친 사람들의 구조에 나섭니다. 샹들리에가 원을 그리며 빙빙 돌 만큼 강한 진동에 사람들은 서둘러 지상으로 대피했습니다.
地震了，地震了，太吓人了，在二十八楼，直接摇到头晕眼花，楼是咯吱咯吱的响，现在是。
여진 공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지 주민들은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고 거리에서 밤을 지샐 각오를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얀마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방글라데시와 라오스는 물론 국경을 건너뛴 베트남에서도 강진의 여파로 시민들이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중국 루이리시 당국은 현재까지 지진으로 인해 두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진의 규모를 감안하면 피해는 더 늘어날 것으로 우려됩니다. 베이징에서 엠비씨 뉴스.